나라마다 국정 철학이 있습니다. 이 국정 철학이 그 국민을 하나로 묶는 힘이 됩니다. 구십 년 이전에는 반공, 멸공이 국시였지만은 그 이후로는 개인의 자유와 인권이 국시가 되었습니다. 반공과 멸공은 해방 이후 칠십 년 가까이 이 땅을 지배했던 국시였지만은 그 이후로는 개인의 인권이 자유가 더 중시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국민의 갈등 문제는 바로 반공의 기성세대와 자유와 인권을 부르짖는 현세대의 갈등이라 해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둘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반공은 국민을 하나로 묶는 힘이 있지만은 대신에 개인의 인권과 자유는 철저하게 무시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자유와 인권은 적절한 통제 장치가 없어서 사회와 질서를 무너뜨리는 단점도 있습니다. 현재 이 나라의 갈등은 바로 이 둘의 갈등입니다. 앞으로는 새로운 국시가 나와서 개인도 행복하고 국민도 하나로 묶는 놀라운 통치를 해 주었으면 합니다. 그래야만이 진정한 자유주의 대한민국이 될 것입니다. 사십 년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입성을 앞둔 이백오십만의 이 백성들에게도 하나의 국시가 필요했습니다. 이 이백오십만 중에는 정통 하나님 신앙 가진 백성도 있지만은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도 있고 또 여러 민족이 섞여 있기 때문에 모두의 사고와 생각이 믿음이 다 달랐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하나로 묶는 국시가 필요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만이 유일한 하나님이시다라는 여호와 유일 신앙입니다. 이 유일신 사상은 이스라엘을 하나로 묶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켜야 할 사상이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세계 모든 나라에 미움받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모든 나라마다 다 자기들 신이 있는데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하나님이라 그러니까 모든 나라가 이스라엘을 아주 미워하는 겁니다. 과거 공산당을 물리치자라는 반공과 지금 하나님만을 유일하신 분으로 섬겨야 한다는 이 유일신 사상은 서로 강제적인 면인 것 같지만은 서로 다른 점이 있습니다. 반공은 국가를 위해서 개인의 자유와 인권은 강제로 철저하게 제한했지만은 하나님 유일 사상은 강제가 아니라 자유이며 특히 이것은 개인의 축복에 그 주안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요한에 보면은 그 사상이 나타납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에 여러분이 만일 여호와를 섬기고 싶지 않거든 누구를 섬길지 오늘 택하라. 강 건너편에서 너희 조상들이 섬기던 신을 택하든지 아니면 지금 여러분 들어와 살고 있는 이 땅 주민들이 섬기는 신을 택하든지 결정하라. 그러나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다 하면서 여호와를 섬길지 안 섬길지 개인에게 선택의 자유를 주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반공과는 다른 것입니다. 오늘 삼 절에는 우리가 왜 하나님만을 섬겨야 하는지 그 당위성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스라엘아, 듣고 행하라. 그러면 네가 복을 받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크게 번성하리라. 즉 유일신 사상을 강조한 이유가 바로 뭐냐? 바로 우리의 축복을 위해서입니다. 한 국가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한데, 먼저 영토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주권이 있어야 되고, 국민이 있어야 됩니다. 국민 없는 국가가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국가는 무엇보다 개인의 자유와 인권과 행복을 보장해 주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무엇보다 개인이 우선 행복해야 합니다. 아무리 국가 강대하다 할지라도 개인의 행복과 자유가 없는 국가는 우리에게 의미가 없습니다. 특히 이스라엘은 신정 국가이므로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자손 대대로 기억하며 섬기는 것이 곧 나라와 민족을 위한 것이고 개인의 행복이기 때문에 바로 이 유일신 사상이 이 민족의 국시가 된 것입니다. 그럼 왜 그렇게 유일신 사상을 강조할까요? 이 말은 그 당시 이 백성들이 하나님 말고도 다른 신들을 많이 섬겼다는 반증이 됩니다. 모든 인간의 복과 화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다 인간이 만든 가짜 신이며 이 가짜 신들은 우리 인생에 영향을 줄 수가 없습니다. 이 백성은 사십 년간 하나님의 기적을 그렇게 많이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우상을 섬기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 광야 사십 년은 이 우상을 타파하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신앙의 훈련의 연속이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모세는 이 백성들에게 유일신 사상을 건국의 이념으로 삼았고 이것을 평생토록 지키며 살라고 간절히 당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만 섬기면 복을 받지만 만일 우상을 섬기면 하나님은 축복을 거두신다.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시기에 우상을 섬기면 진노하시고 혹시 너희를 이 땅에서 멸망시키실까 두렵다. 모세는 이렇게 분명하게 선포를 했습니다. 이 선포는 자식이 말을 안 들으면은 호적에서 떼내겠다, 용돈을 끊겠다는 부모의 엄포가 아니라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이 너희가 살 길이요 너희 행복이 되기 때문에 주시는 사랑의 법률이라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부부가 결혼했는데도 과거 첫사랑을 못 잊어서 그리워하는 것은 배우자에게 예의가 아니듯이 아무리 가짜 신이라 할지라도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말고 다른 신을 품는 것은 그분에 대한 예의가 결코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다른 신들, 곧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고 오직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섬기라고 이렇게 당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민족이 이 가나안 땅을 완전히 정복하고 하나님이 바라시는 아름다운 신정 국가를 이루려면은 바로 유일한 하나님은 우리 주님뿐이라는 이 세상이 백성들에게 깊이 뿌리 박혀야 되기 때문에 모세는 죽음 직전에 유언으로 이렇게 유일신 사상을 강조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만 섬기는 것, 이것은 나뿐 아니라 내 자자손손 대대로 가르쳐서 섬기게 해야 한다는 것이 오늘 신명기 말씀 전체 흐르는 핵심 메시지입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에 들어라 가르치라 하셨는데 도대체 무엇을 듣고 무엇을 가르치는 말입니까? 첫 번째, 무엇을 들어야 되느냐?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라는 것을 먼저 들어야 됩니다. 중동 지방에는 잡신들이 참 많았습니다. 이것은 우리나라도 그렇고 세계 어느 나라도 하나님 말고 다른 신들을 많이 섬기고 있습니다. 뭐 아시아 어느 나라에는 신이 만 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특히 이들이 들어갈 가나안에 살고 있는 본토 족속들은 많은 신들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자주 접하면은 거기에 물들듯이 이스라엘도 그들을 만나면은 분명히 우상에 물이 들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여기에 물들지 않으려면은 오직 하나님만이 섬겨야 할 유일한 신임을 이들을 가슴에 새겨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귀담아 들어라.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이시다. 오직 그분만이 유일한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오늘 이렇게 백성들에게 가슴에 심어줍니다. 오늘 우리가 귀담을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한 하나님이시다. 유일한 신이라는 것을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지금 우리 귀에 많은 소리가 들려오지요. 하나님 말고도 하나님 안 섬겨도 잘 살 수 있고 좋은 게 많다는 말들이 많이 들려옵니다. 하나님 외에 좋은 신이 많다. 우리가 잘 살고 즐기기 위해서는 하나님 버려야 된다. 이런 말들이 많이 들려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유념할 사실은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든 간에 우리가 섬겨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사실을 깊이 유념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마음속에는 그 어떤 잡신도 하나님 자리를 대신해서는 절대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 계명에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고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십 계명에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고 세상에 있는 다른 여러 신들은 다 가짜 신들이고 우리 하나님만이 유일한 살아계신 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깊이 새겨야 합니다. 어떤 분은 뭐 그런 걸 다 아는 사실을 또 굳이 말합니까? 이렇게 속으로 퀘션 마크 달을 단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러면 모두가 다 아는 사실을 왜 자꾸 이 강조할까요? 왜 성경에서는 자꾸 그 말씀을 강조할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신앙인 중에는 믿음 생활을 하기는 하지만은 그 사는 모습을 보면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않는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눈에 보이는 우상을 섬기지는 않지만은 눈에 안 보이는 우상을 대신 섬기는 교우들이 많다는 말입니다. 어떤 분은 난 아니라 해도 괜찮습니다. 자신은 이것을 부인하지만은 자세히 자기를 살펴보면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다른 우상이, 다른 신이 하나님 자리를 꿰차고 있는 경우를 우리가 자주 느끼게 될 것입니다. 하루 살면서 나의 생각이 어디에 가장 많이 쏠려 있습니까? 내가 어떤 일에 가장 많이 땀 흘리며 수고하고 있습니까? 나의 돈은 어디에 가장 많이 쓰여지고 있습니까? 그것을 보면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제일이냐 아니냐는 것을 판가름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오늘 말하기를 하나님만이 유일한 하나님이다. 이것을 항상 마음에 새기고 지키라고 그렇게 오늘 당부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우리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을 영원히 내 가슴 가장 가운데 모시며 살아가시는 믿음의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새길 것은요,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하나님 섬기는 방법을 우리가 새겨 들어야 됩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섬기는 생활이 신앙생활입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할까요? 오늘 그 방법을 하나님이 친히 말씀해 주십니다. 올바른 신앙생활은 내가 내 뜻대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섬기는 것이 올바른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가라고 하시면 갈 여건이 안 되어도 가야 되고, 서라고 하시면 순풍이 불어도 서야 되고, 놓으라고 하시면은 아까워도 놔야 하고, 잡으라 하시면 마음에 안 들어도 잡는 것이 바른 신앙생활입니다. 신앙생활은 이렇게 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분 뜻을 무시하고 내 뜻대로 하는 것은 결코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친히 말씀하시는데 그 방법이 바로 오 절 말씀이죠. 너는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되 마음을 다하고 내 정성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해서 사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사람은 그 사람 마음을 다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다 아십니다. 내가 형식으로 섬기는지 온 힘을 다하는지 그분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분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 뭐냐? 바로 외식인데 마음은 없이 형식 섬기는 것을 외식이라 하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을 원하시지 형식을 보지 않습니다. 내게 신실한 마음이 없으면 바로 형식만 내세우는 종교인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섬길 때 그 무엇보다 내 마음을 들어야 됩니다. 이 땅에 종교인은 차고 넘치지만 신앙인은 적습니다. 종교인은 큰 길을 좋아하고 큰 문을 좋아하고 자기 이름 내는 것을 좋아하지만 신앙인은 좁은 길과 좁은 문을 좋아하며 묵묵히 걸어가며 자기 자신을 죽이는 사람입니다. 우리 모든 교우들은 비록 내 가는 길이 좁고 협소하지만 주님 가신 이 길을 묵묵히 걸어가시는 신실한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신실한 신앙인은 바로 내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 섬기는 그런 사람입니다. 오늘 주께서 말씀하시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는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섬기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깊이 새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유일신으로 섬기는 것도 좋지만은 어떻게 섬기는가를 잘 기억하시면서 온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 섬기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들을 말씀은 이 모든 사실을 네 자손들에게 가르치라고 말씀합니다. 축복은 자손 대대로 이어져야 됩니다. 나도 복을 받았지만 내 자손이 복을 받게 하려면은 하나님을 잘 섬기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부모의 의무는 바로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이며 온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하여 섬기도록 내 자손들에게 가르치는 것이 부모의 의무입니다. 칠 절 말씀에 그러잖아요. 이것을 너희 자손에게 거듭거듭 들려주어라. 집에서 쉴 때나 길을 갈 때나 자리에 앉았을 때나 일어날 때나 항상 말해 주어라. 즉 자손들에게 귀에 못이 박히도록 하나님을 온 힘으로 섬기고 그분만을 바라보도록 가르치라는 그런 말입니다. 왜 굳이 이렇게 자자손손 하나님만 섬기라고 강요하십니까? 바로 내 후손의 축복을 위해서입니다. 이 절 말씀에 말씀하잖아요. 내가 이것을 지키라고 하는 이유는 너와 네 후손 대대로 평생토록 오래 살게 하려는 이유이다. 너희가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서 너희가 잘 되고 크게 번성할 것이다. 즉 우리와 후손의 축복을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라고 강요하시는 겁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 말하지요. 너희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모든 말씀대로 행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서 살든지 어떻게 하든지 다 하나님이 형통케 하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비밀을 우리가 깊이 명심하고 온 힘을 다하여 온 가족이 자손 되도록 하나님 섬기는 것이 바로 우리가 깊이 듣고 새길 오늘의 말씀이 되는 겁니다. 그 말씀 결론을 맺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 국민들의 시선이 어디로 향해 있는지 아십니까? 내 눈이 어디에 가장 많이 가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제가 가만히 보니까요, 애나 어른이나 노인이나 모두 다 우리 눈은 핸드폰으로 가 있더라고요. 지하철, 지하철을 타도 핸드폰, 차를 타도 핸드폰, 밥 먹을 때도 핸드폰, 병원 치료받을 때도 핸드폰이 눈에 가 있더라고요. 심지어는 예배 시간에도 핸드폰에 눈이 가 있는 것을 보고, 커피 마실 때도 친구와 대화할 때도 모든 눈이 핸드폰에 가 있음을 많이 보았습니다.
요즘은 의심이 너무 많은 세상입니다. 내 눈으로 직접 안 보고 확인하지 않으면은 아무리 진실을 알려주어도 믿지 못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직접 확인하려고 핸드폰에 내 모든 눈이 쏠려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그 핸드폰에서 확인되는 것이 과연 진실이고 진리일까? 아니라는 것이죠. 바로 그런데 우리는 그 핸드폰에 눈과 귀가 쏠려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그 알려지는 가짜 진리, 가짜 진실에 내 마음을 뺏기고 거기에 내가 녹아있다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의 삶이 주 안에서 뜻대로 살 수 있는 삶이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눈으로 보고 확인해도 여러분, 중요한 것은 내 귀로 듣지 못하면 소용이 없습니다. 귀가 막혀 있으면은요, 무엇을 보아도 그것이 무슨 의미인지, 무슨, 그것이 무언지 잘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고 아는 것은 내 귀로 들어서 아, 저것이 바다다, 나무다, 자동차라는 것을 들어서 알기 때문에 보는 순간 아, 저것이 그것이구나 알 수 있지만은 내가 듣지 못하면은 저것이 자동차인지 바다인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래서 보는 것보다 듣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장애 중에서 보지 못하는 장애가 제일 크다고 말하지만 제일 큰 장애는 듣지 못하는 게 가장 큰 장애라고 말합니다. 믿음은 보는 것이 아니라 듣는 것입니다. 텔레비전 없던 시대에는 우리는 오직 라디오로 듣고 사람 말을 듣고 믿었죠. 전도도 내가 귀로 들었기 때문에 된 것이지 눈으로 본 게 아닙니다. 요즘 전도하면은 그럽니다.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 있게 보여달라고 하는데 이런 사람은 아무리 그분이 보여주셔도 믿지 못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듣는 귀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우리에게 그러죠. 이스라엘아 들어라 그럽니다. 보라고 하지 않습니다. 들으라 그럽니다. 사람 나이 육십을 이순이라고 합니다. 즉 육십이 되면은 남의 말을 들을 때에 어떤 말을 들어도 귀에 거슬리지 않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그전에는 조금만 귀에 거슬려도 화를 냈는데 이제 육십이 넘으면은 어떤 말도 다 소화할 만큼 내 삶에 너그러움과 여유가 생겼다는 그런 뜻이 됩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우리도 우리 눈과 귀가 멀어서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할 때가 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죽을 때까지 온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듣는 그런 삶에 온 힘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죽는 그날까지 깊이 듣고 새겨야 할 말씀이 뭐냐? 바로 오늘 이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을 사랑하되 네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하여 섬기고 이것을 네 아들과 손자들에게 가르쳐서 그들도 그렇게 살도록 가르치는 것. 이 말씀은 우리가 평생을 듣고 지켜야 할 그런 말씀이 되는 겁니다. 저는 내 자녀들에게 누누이 가르칩니다. 주일은 어떤 일이 있어도 절대 범하지 말아라. 지난 육 일간은 네 날이지만 이 주일은 하나님의 날이다. 그리고 십일조 생활을 철저히 하거라. 십일조는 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다. 세상의 물건 훔쳐도 감옥살이 하는데 십일조 훔치면은 하나님 훔치는 가장 못된 역적이 된다. 십일조 안 드리면은 그 돈으로 잠시는 사용할지 모르지만은 주의 것을 주께 드리면 그분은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놀라운 축복을 주신다. 훗날 네 인생을 뒤돌아보면은 하나님이 얼마나 많이 축복하셨는지 그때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 땅에서 자기가 버는 것으로 사는 것이 제일 행복하지만 그만큼 큰 바보는 없다. 우리는 내가 힘써 수고해서 얻는 것으로 먹고 살아지만 덤으로 하나님 축복을 더 받아야 된다. 그리고 힘들고 어려울 때나 절대 하나님께 제일 먼저 기도로 시작하고 사람을 의지하지 말아라. 하나님께 도움 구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우리의 삶이다라고 늘 그렇게 강조합니다. 성도 여러분, 제가 제 자녀에게 당부한 이 말씀이 오늘 신명기 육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 교우들에게 들으라고 가르치는 그 하나님의 당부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과거 우리가 가난하게 살 때에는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고 매달렸지요. 그런데 내 목표대로 채워지니까 우리 언제부턴가 내가 책임져야 할 그 신앙의 자리에서 떠나 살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나도 모르게 신앙인과 불신앙인, 그리고 교회와 세상이 구별되는 그 진리를 포기하며 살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는 조금씩 내가 지켜야 할 진리를 포기하며 살았고, 우리 자녀들은 아예 이 사실도 모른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눈앞에서 우리 교회들이 하나님 모습을 서서히 감추며 살고 있고, 또 성도들은 세상의 지우개로 하나님을 내 삶에서 지우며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내 삶에 선명했을 때는 오직 은혜만으로 살았는데 그 형상이 희미하게 가려진 지금은 그분의 은혜 말고 다른 것으로 살아가고 있고 또 살아가려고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 없어도 내 힘만으로 살아갈 힘과 방법은 무궁무진하다. 이것이 바로 바벨탑을 쌓던 사람들의 신념이었습니다. 우리도 지금 이 신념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서서히 지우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신념은 결코 신앙이 아닙니다. 이 신념이 자기 신앙으로 변모하게 되면은 훗날 그 인생은 땅을 치며 후회하는 결론을 맞게 됩니다. 바깥 어둠에 쫓겨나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바로 자기 인생을 자기 의지로 살았던 한 달란트 받은 종의 최후의 모습입니다. 지금 이렇게 사는 인생이 너무나 많습니다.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으로 마치는 인생들이 너무나 많음을 봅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이 모습을 보면서 가슴을 쳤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렇게 책망합니다. 참 이상하다. 왜 여러분들은 복음을 버리고 다른 것을 복음처럼 따르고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에는 다른 진리는 없는데 왜 여러분은 세상 사람들의 그 바보 같은 진리를 따르며 살고 있습니까? 왜 이리 바보처럼 삽니까? 라고 하면서 이 백성들의 어리석은 삶을 그렇게 책망했습니다. 왜 그들이 그렇게 살았을까요? 바로 우리의 눈이 하나님께 꽂혀있지 않고 세상 것에, 우리의 귀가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라 세상 소리에 기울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이제 이 모든 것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 회복의 첫째 조건은 무엇보다 우리의 귀를 하나님 말씀 듣기에 기울여야 됩니다. 눈은 감아도 됩니다. 보지 못해도 우리는 귀는 열어놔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하죠. 믿음은 들어야 생기는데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생긴다라고 로마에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말씀을 듣지 않고는 절대 믿음이 생길 수가 없습니다. 한 시간 내내 교회 와서 졸더라도 예배를 중히 여기며 부지런히 참석하는 분이 왜 믿음에 흔들리지 않는지 아십니까? 바로 그분들은 말씀을 남보다 많이 듣기 때문입니다. 졸아도 귀는 열려 있거든요. 감으면 보지 못하지만 귀는 졸아도 들려 있습니다. 말씀은 들려지는 것이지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많이 듣는 자가 지혜에 선다는 것을 굳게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하기를 백성들아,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강조하는 겁니다.
우리 삶의 중심부는 하나님입니다. 이 믿음을 소유하는 한 우리는 영원히 행복하고 번성할 것이며 모든 생명을 다시 살리는 선한 농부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만 붙잡아야 됩니다. 나도 붙잡아야 하고 내 자녀도 붙잡아야 하고 우리 모든 교인도 붙잡아야 하고 우리나라도 하나님만 붙잡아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삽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복된 사람인지 아십니까? 우리를 현혹하는 많은 가짜 신들이 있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귀한 축복을 내가 받고 있잖아요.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하나님 알기 전에 다른 신을 먼저 들었다면 그 죽은 신, 그 우상을 섬기며 살았을 것이 아닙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미래가 어떻게 됩니까? 그런데 우리가 왜 복되냐? 바로 수많은 가짜 속에서 참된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복받다는 것. 이것만큼 큰 복이 어디에 있다는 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동일하신 분입니다. 즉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은 영원히 변함없다는 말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영원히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뿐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신앙을 우리 자손에게 유산으로 물려주는 삶의 지혜가 어느 때보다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부모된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철저하게 섬기며 사는 모습을 내 자손들이 보고 듣고 느끼게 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살아있는 모든 날 동안에 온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철저하게 섬기며 살아가시는 우리 송라제일교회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